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s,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 웃음소리 구약전서 출애굽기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파라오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이는 강한 손이 함께함으로 파라오가 그들을 가게 할 것이며 강한 손을 더함으로 파라오가 그들을 그 땅으로부터 나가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 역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니라 하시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들과 함께 내 언약을 세웠은즉 그들이 낯선 자들이었던 그 순례의 땅 곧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며, 더욱이 내가 이집트 사람들이 노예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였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의 노역에서 빼어내고 그 고역에서 너희를 벗어나게 하고 내가 펼친 발과 큰 심판으로 너희를 구속하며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이는 이집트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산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였으나 그들은 그들의 마음의 권위와 혹독한 억압으로 인하여 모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가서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말하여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 자손들을 그의 땅에서 나가게 허용하라고 말하라 하시니라. 그러자 모세가 여호와께 말씀드리기를 보옵소서, 이스라엘 자손들도 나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데 파라오가 나같이 입이 둔한 자의 말을 어찌 들으리이까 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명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내게 하시니라. 이것들이 그들의 가족들의 어른들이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장이요 시므온 아들 여무엘과 야민과 오약과 야긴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소생 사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족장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연차대로 이러하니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수는 137세였더라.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 가족대로 립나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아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수는 133세였으며 므라리의 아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기록들에 따라 레위족의 족장들이요. 아므람이 그 아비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취하였고 그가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며 아므람의 수는 137세였으며 이스하르 아들은 고라와 네벡과 시그리요. 웃시엘의 아들은 미사엘과 엘사반과 시그리요. 아론이 암미나답의 딸 나손의 누이 엘리사바를 아내로 취하였고 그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으며 고라의 아들은 아실과 엘가나와 아비아삽이니 이들은 고라 사람의 족장이요. 아론 아들 엘르아스르 푸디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였고 그가 비느하스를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 사람의 조상을 따라 가족의 어른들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을 군대같이 나누어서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라 하신 여호와 명을 받은 자는 이 아론과 모세요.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내보내라 말한 자도 이 모세와 아론이었더라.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실 때, When the Lord spoke to Moses in Egypt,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말할지니라 하시니 모세가 여호와의 앞에서 말씀드리기를 나는 더듬거리는 입술로 말을 하는데 파라오가 나의 말을 듣겠습니까? 하니라. 아멘.